경영학과 아이티 관련 과목 강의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있는 유튜브 채널 경영학 플러스 알파입니다. 지금 구독하시면 계속 업데이트되는 경영학 관련 강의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의 경영계획에 이어서 경영조직에 대해서 다루려고 합니다. 경영계획이 수립되면 다음 단계는 이를 수행하기 위한 조직을 형성해야 합니다. 조직을 통하여 경영계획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경영조직을 형성하는 중요한 이유는 기업 활동의 목표는 개인이 혼자서 달성하는 것보다 조직을 통하여 수행하는 것이 훨씬 능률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경영조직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조직은 구성원들이 담당해야 하는 역할을 의도적으로 설정하는 경영관리의 한 영역으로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과업을 가장 능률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구성원에게 업무를 할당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조직 구성원들이 수행해야 할 직무를 명확하게 규정하여 구성원들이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성과를 낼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인적자원의 능력과 사기 및 직무 환경을 고려하여 조직 구조를 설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업의 업무를 능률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효과적인 조직 구조를 설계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시각각 변하는 경영 환경에 적합한 조직 구조를 구축하고 수행해야 할 과업의 종류를 규정해야 하며 그 과업을 가장 잘 수행할 수 있는 인적 자원을 배치해야 하는 등 여러 가지 문제를 고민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유명한 학자들이 정의한 경영 조직의 정의를 살펴보겠습니다. Chester Barnard는 기업 활동의 제약 요소들을 극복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형성되는 협동 시스템이 바로 조직이라고 보았습니다. 경영학의 역사를 공부해 보신 분들이라면 바너드 하면 협동 시스템이 떠오를 것입니다. 이 Chester Barnard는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의도적으로 조정된 두 사람 혹은 그 이상의 인간 활동 및 체계라고 조직을 정의했습니다. Alvin Brown은 천구백사십칠 년에 저술한 Organization of Industry에서 조직이란 경영의 각 구성원이 협동적 활동을 하고 경영 목적을 더욱 효과적으로 달성하기 위하여 각 구성원들이 수행해야 할 역할과 각 구성원 간의 관계를 규정하는 것이라고 하고, 경영의 효과적인 관리를 위하여 조직은 각 구성원의 책임과 직무 간의 상호 관계를 규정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Richard Daft는 조직 이론과 설계라는 책에서 조직은 사회적 존재로서 목적성을 가지고 있고 어떤 특정한 의도에 의하여 행동들이 구조화되고 조정되며 외부 환경과 긴밀한 연결성을 가지고 있다고 그 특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세 명의 학자가 내린 정의와 특징에 대한 설명을 바탕으로 여러분들만의 정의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통적인 조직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최근에 경영조직에 대한 개념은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의 기업에서는 경영조직의 목적을 명령과 통제를 효율적으로 달성하는 데 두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정보기술의 발전은 경영조직을 변화시키고 있으며 특히 사 차 산업혁명에 직면한 기업은 갈수록 구성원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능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성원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경영조직의 형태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와는 달리 현대 기업 활동에서는 창의력, 공감 능력, 협업 능력이 중요하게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와 함께 구성원들이 조직에 몰입할 수 있도록 조직을 설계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조직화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업에서의 조직화 과정이란 조직을 설계하고 유지하는 관리 과정을 말합니다. 직무 내용의 명확한 편성, 직무 수행에 관한 권한과 책임의 규명 및 상호관계를 규정하는 과정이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조직화의 요소로는 직무, 권한, 책임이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조직 구성원인 개인에게 할당함으로써 직위와 각 직위 간에 설정된 상호관계를 포함합니다. 이렇게 조직화는 상호관계를 설정하여 조직 구조를 형성하는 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고, 이와 유사한 용어로 조직 설계란 이 조직화 과정의 진행으로 조직의 틀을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개념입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조직화나 조직 설계는 거의 동일한 개념으로 이해해도 좋겠습니다. 이 조직화 과정은 업무의 흐름을 명확하게 하며 개인별 직무에 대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또한 의사소통과 의사결정을 위한 체계적인 경로를 수립하여 직무의 중복을 제거하고 책임 소재를 분명하게 해줍니다. 각 구성원의 활동을 조직 목표와 연결시켜 직무 수행 성과를 증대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다음 내용으로 조직 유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조직 형태로 라인 조직과 기능 조직이 있습니다. 라인 조직이란 최고 경영자나 상사의 권한과 명령이 수직적으로, 계층적으로 부하에게 전달되는 조직 형태입니다. 라인 조직에서 조직 구성원들은 한 명의 직속 상위자의 명령에 따르고 동시에 모든 책임은 직속 상위자에게 있는 조직 형태인 것입니다. 따라서 명령과 지휘 계통이 단순하고 각 구성원의 책임, 직무, 권한이 명확히 규정되며 조직의 위계 질서를 확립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경영자가 신속하게 의사결정할 수 있으며 강한 통솔력을 가지고 조직을 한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기 쉽습니다.
하지만 감독자가 여러 업무에 책임을 지게 되기 때문에 전문성이 결여될 수 있으며 여러 업무에 만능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감독자 양성이 어렵습니다. 또한 각 부서의 독립성과 자존심이 강한 경우 부서 간의 협조와 조율이 어려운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한 장점인 경영자가 빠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즉 경영자의 독단적인 의사결정으로 인해 판단의 착오가 발생할 가능성도 있는 것입니다. 이에 반해 기능식 조직은 라인 조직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과학적 관리법의 창시자인 테일러가 창안한 조직 형태입니다. 즉 부문별로 관리자의 업무를 기능화하여 각각 전문적인 관리자가 지휘 감독하는 조직 형태로 라인 조직의 단점을 보완한 것입니다. 라인 조직이 수직적 분화를 중시한 데 반해 수평적 분화 관계에 중점을 두고 관리자의 업무를 기능화하여 부문별로 전문적인 관리자를 두고 지휘, 감독하는 조직 형태인 것입니다. 기능식 조직은 부서별로 전문화되어 있기 때문에 조직 구성원 각자의 기능적 능률이 높아지고 능률적인 경영활동이 가능해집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조직의 질서가 복잡해지게 되면 기업 전체의 효율적인 통제가 어려울 수 있으며 각 기능이 지나치게 전문화되면 간접 비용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적 기능이 합리적으로 분할되지 못할 경우 다른 기능 부서로 책임 전가의 위험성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 전체의 의사결정이 늦어질 수 있다는 점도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기본 형태를 변형하여 개발한 것이 라인-스탭 조직입니다. 이 조직 형태는 조직의 기능화 원칙과 명령의 일원화 원칙을 조화시켜 만든 조직 형태입니다. 즉 라인 조직의 장점에 라인의 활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도와주는 스텝을 추가시킨 조직인 것입니다. 기업의 규모가 점차 커지고 조직 구성원이 많아지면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라인 업무를 지원할 수 있는 스텝이 필요합니다. 이 조직 형태에서 스텝은 기획, 조사, 연구 부문에서 라인에게 전문적인 사항에 대하여 조언하는 권한을 부여받습니다. 따라서 근본적인 기능식 조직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게 됩니다. 기업의 규모가 큰 경우에는 스텝을 독립적으로 운영하기도 하는데 기획조정실, 경영연구소, 경제연구소 등이 그 사례입니다. 이 라인-스탭 조직도 단점이 있습니다. 라인의 명령 체계와 스텝의 조언에 혼란이 발생할 수 있으며 라인과 스텝 사이의 권한 문제로 마찰이 발생할 우려가 있습니다. 또한 스텝 조직의 설치와 운영으로 간접 비용이 늘어날 수 있다는 점도 단점으로 작용합니다. 그 밖에 동태적인 조직 형태로 프로젝트 조직과 매트릭스 조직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프로젝트 조직은 특정한 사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일시적으로 기업이나 조직의 자원을 동원하여 형성되는 조직입니다.
이 그림과 같이 각 부서에서 선발된 인원을 구성원으로 하여 탄력적으로 운영되며 목표가 달성되었거나 불필요해지면 해산됩니다. 따라서 조직의 제도나 절차의 제약이 적기 때문에 기동력이 높고 프로젝트의 목표가 명확하기 때문에 책임과 평가가 명확해집니다. 다만 일시적인 조직이므로 프로젝트 관리자의 지휘 능력에 따라 성과가 크게 달라지며 원래 소속 부서와 프로젝트 조직 간의 관계를 조정하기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트릭스 조직은 프로젝트 조직의 한 형태로 보기도 합니다만 프로젝트 조직의 기능 조직을 결합한 형태의 조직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통적인 조직 구조가 조직의 경직성 때문에 급변하는 기업 환경에 신속하게 대처할 수 없었다면 이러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개발된 조직 형태가 매트릭스 조직입니다. 즉 기업 환경의 변화가 빠르고 다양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신속하고 동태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조직인 것입니다. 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매트릭스 조직은 기능식 조직과 프로젝트 조직을 동시에 합해놓은 형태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경영관리 과정 중에 지난 영상에서 경영계획을 알아보았고 이번 영상에서는 경영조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계속되는 다음 영상에서 경영지휘와 경영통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학습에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계속 정보를 받아보실 분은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